취업, 면접 한 번에 합격하기 교수 박사연입니다. 벌써 제가 오늘로써 이 취업 강의를 시작하게 된 기간이 2달이 경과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또 많이 자료도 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합격했다고 연락이 오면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제가 이 유튜브를 개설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취업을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취업의 정도를 알려드리고자 제가 여러분한테 이 유튜브를 개설했습니다. 취업은 절대 많이 준비하면 안 됩니다. 면접은 얼마 전에도 한국 무슨 여의도에 있는 그 공기업이 합격한 경우가 있어요. 1000대 1이 넘었어요. 면접 제가 1시간 강의했어요. 1시간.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면접을 어떻게 6개월 합니까? 면접을 취업을 할 학생한테 이런 책을 하고, 그리고 이런 어마어마한 책을 가지고 바이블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하고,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은 면접을 필요한 것만 하고 그걸 가지고 가서 면접장에 얘기하면 되는 것이지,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서울대 법대, 지금 법학대학원입니다. 서울대, 그럼 예를 들죠. 서울대 사회학과를 가고 싶어요. 서울대 사회학과를 가고 싶으면 서울대학교 사회학과에 필요한 입시 준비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서울대학교 사회학과에 갈 학생에게 대한민국 375개 대학의 입시 요강을 알아야 되고 면접을 다 외워야 됩니까? 그건 완전히 잘못된 거다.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드립니다만은 완전히 잘못됐다는 것은 틀린 거예요. 틀린 거. 내가 원하는 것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장에 가시게 되면은 여러분 업무는 딱 정해져 있어요. 절대 같을 수가 없고 only 여러분 한 사람만 일을 하게 되는 것인데, 무슨 여러분이 인사, 재무, 노무, 회계, 공정관리를 다 해야 됩니까? 면접을. 그건 완전히 잘못된 거다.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고, 면접은 여러분들이 쓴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면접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에서 여러분이 컨설팅을 받거나 저에게 받으면은 그 내용을 쓰실 때 먼저 면접을 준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주제가 유튜브나 컨설팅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인사 담당을 알아야 된다. 인사 담당의 조언을 받아야 된다. 인사 담당 이사가 많이 알고 있다. 인사 담당 출신의 유튜브가 맞는 거다. 완전히 잘못된 겁니다. 이거 완전히라겠어요. 완전히 다 틀린 겁니다. 그렇게 기업에서는 사람을 뽑지 않고 특히 대기업인 경우는 인사 담당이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통화 내용을 여러분에게 보여주면서 미끼로 내 유튜브를 던지라고 들으라는 그런 완전히 잘못된 그런 허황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기업에 들어가시게 되면 알게 되겠지만 여러분이 입사하게 되면은 유튜브하고 인터뷰할 시간도 없습니다. 업무 배우려고. 그런데 무슨 가짜 대역이 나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서 S사, P사에 합격했다? 전혀 그 사실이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고 만약에 그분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그 회사에서 쫓겨납니다. 쫓겨납니다. 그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 어떻게 유튜브에 공개적으로 회사의 내부적인 얘기를 합니까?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허락해 주지도 않아요. 될 얘기를 해야지 전혀 맞지도 않습니다. S사 무슨 뭐 어느 CJ 뭐 삼성 LG 인사팀에서 나와서 내가 강의한 게 맞다? 그렇게 될 수도 없고 다 틀린 내용이에요. 그분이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면 그 S사 LG, LG, SK에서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회사에 계속 놔두지? 일을 못하니까 쫓겨난 거예요. 쫓겨난 거. 일을 뭐 쫓겨난 사람은 말을 믿고 여러분이 그걸 따르면 거 되겠어요? 기업의 인사팀은요, 파트가 두 개예요. 기존 경력 관리와 채용인데 공무원, 공사의 채용 부분은 아웃소싱이에요. 아웃소싱. 외부에서 관리를 해요. 일반 삼성, LG, SK 이런 회사는 내부에서 관리를 하는데 시험 문제든 기타 문제는 아웃소싱이에요. 내부 인사팀이 관리하는 것은 각 부서에 몇 명 뽑을 것입니다. 문서 보내가지고 예, 몇 명 뽑아요. 예, 그리고 공통 질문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맞는가 봐주세요. 이게 답니다. 그리고 각 부서에서 인사팀 우리 부서 이번에 몇 명 중에서 예, 이번에 800대 1입니다. 3명입니다. 서울대 1명, 고대 1명, 연대 1명, 지방대 50명 해가지고 한 80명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지 그게 인사팀이지 뭐 인사팀이 한 게 뭐가 있어요.
면접은 통계는 인사팀도 관련한 게 맞아요. 통계는. 이렇게 합격한 사람이 다른 사람이 합격을 많이 했으면 이런 건 맞지만은, 자, 이번에 기계 파트 생산 공정에서 몇 명 뽑습니까? 그 면접의 문제가 뭐예요? 누가 면접 들어갑니까? 면접 들어간 명단도 낼 수 있지만 면접위원이 기업에 가서 아니면 실제로 면접에 가서 어떤 질문을 할지는 모르는 거예요. 인사팀에서 알 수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은 인사팀 쫓아다니면 유튜브 보고 질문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건 완전히 잘못된 거고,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게 해서 합격했다면 그것은 우연이에요, 우연. 그리고 유튜브 내용에 올라가 있는 인사팀장 말 듣고 합격했다? 그거 다 같은 패거리예요, 같은 패거리. 같은 사람들이 한 거예요, 그것은. 그렇게 될 수, 만약에 여러분이 인사팀장 출신의 말 듣고 인사팀, 인사담당 말 듣고 면접 합격했다면 그 회사는 삼성 문 닫아야 돼요. 삼성전자 문 닫아야 된다고. 난리가 나죠. 신문에 나고 삼성 인사팀에서 자료 유출했다고 난리가 나죠. 왜 안 나겠습니까? 아무 상관도 없고 그건 개인의 의견, 사견이에요, 사견. 제가 학생 한 명 취업시키고 대기업 중소기업 합격시키고 그 회사에 가도 일체 얘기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 이후에 인사 담당, 인사담당 이사, 인사팀 출신, 인사 담당이 이렇게 얘기했다. 인사 담당이 회사에 연락을 해보니까 이렇게 면접을 본다겠다. 이렇게 문제를 낸다겠다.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거다. 그렇게 있을 수도 없고 그 사실도 아니고 다 허위예요, 허위. 허위라고요. 그게 될 수가 없어요. 제 주위에 제가 있는 대학에 삼성 출신, LG 출신, 대기업 출신 많이 있어요. 다 물어봤어요. 무슨 얘기 아니에요? 무슨 얘기. 인사 담당이 뭘 하는데. 인사 담당은 관리예요, 관리. 매니지먼트라고 관리. 통계 작성하고 각 부서의 기관, 관리장, 부문장들이 인사 고과표가 관리하고 입력시키고 그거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조 관계 어떻게 되는지 그거 알아보는 것이지, 회사에 해코지하거나 회사에 나쁜 짓 하거나 좋은 일 하거나 이걸 판단하는 인사팀장이고 결과를 입력시키는 것이지, 인사 담당이 무슨 그 면접 자료를 내고 면접 자료를 출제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 이 시간 이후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전혀 믿지도 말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박사연 교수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당신 인사팀장이니까 당신 이번에 SK에 LG에 삼성에 당신이 몇 명 취업시켰고 그 합격한 사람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세요. 스펙이 뭐냐고, 어떻게 합격했냐 알지도 못합니다. 있지도 않고. 그런 허무맹랑한 얘기 가지고 여러분한테 나를 믿어라 이렇게 했다고 하면 그거 되겠습니까? 있을 수도 없는 얘기예요. 이거 우리나라의 망신이고, 이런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강의하고 이렇게 했다고 떠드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의 수치입니다. 수치. 절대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그런 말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인사 담당은 관리를 하는 것이지 면접을 출제를 하고 면접위원을 자기가 섭외를 하고 그 면접 내용에 대해서 알려주고 면접장에 인사 담당이 들어가지도 못해요. 들어갈 수도 없고 밖에서 대기하고 이번에 A조, B조, C조, 1조, 2조, 3조 들어보낼까요? 네, 들어보내주세요. 이게 다가 들어보내달라면 들어주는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주의사항 그 다음에 소집하고 면접비 주고하는 게 인사 담당인 것이지 여러분에게 야, 여러분 이번에 이런 문제 나오니까 이거 준비하세요. 이게 아니에요. 면접은 산하 각 부문 과에서 보는 거예요. 과에서 나와서 보는 것이지 무슨 인사 담당이 면접을 봐요. 과 담당이 인사팀 아닌 다른 인사 담당에게 내가 이번에 이렇게 질문할 거야 얘기하지도 않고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이번에 면접 보는데 인사 담당에게 이번에 내가 이거 질문할 거니까 이렇게 물어볼 준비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렇게 되는 기업도 없고 중소기업은 더더욱더 그러고 대기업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아, 부문장, 본부장이 면접 보는데 인사 담당한테 이렇게 이런 문제 물어봅니다. 이렇게 하겠습니까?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이 시간 이후에 다 지우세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사기꾼이라고 저한테 그러세요. 될 수가 없어요. 무슨 면접 준비하는 책을 보고 이런 책을 보고 뭐 1년 연습하고 6개월 연습합니까? 저는 지금까지 면접을 하루 이상 지도한 적이 없어요. 30분하고 15분하고 끝내버려요. 다 합격해요. 서류 보면 아니까. 그 서류 보고 면접을 보는 건데 무슨 면접을 6개월 준비하고 20일 완성을 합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거. 그렇게 준비하신 분은 기업에 들어가셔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망신당하고 6개월 안에 다시 나와야 돼요. 이번엔 새로운 친구 말이야. 서울대학교 나왔는데 면접 잘 봤다고 그래. 기대해보자. 와서 뭐 일 못해요. 그때부터 웅성웅성 된다고. 아, 뭐 저 친구 뭐 학원 가서 뭐 인터넷 유튜브 보고 면접만 준비했네. 아유, 이번에 사람 잘못 뽑았어. 6개월도 안 돼 단대를 발려놔요. 그 나와. 그리고 나와서 유튜브에 올려요. 회사가 나를 뭐 차별했다는 등. 다 내 탓이고 자기 잘못이에요. 직무만 잘 준비하고 기업에 가서 현장 실습하고 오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오늘은 결론이 인사 담당, 인사팀, 인사담당 이사 말 들을 필요도 없고 관심을 둘 필요도 없다. 오히려 그 시간에 직무를 더 준비하거나 기업에 가서 실습을 하기를 여러분에게 간곡히 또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인사 담당 믿고 있으면 인사 담당 말만 믿으면 되지 무슨 대학을 다닙니까? 무슨 스펙을 쌓을 필요 뭐가 있어요? 아셨죠?
저의 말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